네, 안녕하십니까. 주식빗자루 TV 방송입니다. 오늘장은 내일 13일 날 있을 미국 6월 소비자 물가지수와 한국 금통위 빅스텝이 예상이 돼 있죠. 금리 인상 예고에 지수가 선반영되면서 모두들 힘든 하루였을 텐데 오늘도 주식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참고로 저의 주식빗자루 TV를 사칭한 빗자루라는 명의로 문자나 카톡 발송은 주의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문자나 카톡 발송은 하지 않습니다. 내일 7월 13일 수요일 이후 급등 나올 만한 종목 또 말씀드리기 전에 지난번 공유드린 종목 중 오늘 어떤 종목이 상승이 나왔는지 몇 종목 간략하게 피드백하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 미만 상승 종목은 시간상 피드백 드리지 않으니까 시간 없으신 분들은 피드백 종목은 듣지 않고 뒤로 넘어가서 추천 종목만 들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피드백 종목도 들어두시면 또 추가적인 상승이 어떻게 나올 수 있는지도 힌트가 되실 수 있으니까 피드백 종목 놓치지 말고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종목 상담은 받지 않고요. 제가 올려드리는 종목은 약 한 달 정도 테스트를 해보고 모두 재료가 살아있는 종목 위주로 지금과 같이 어려운 장세에서도 검색기로 검증된 방식으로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수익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 부족하지만 만들어보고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참고적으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알고 보셔야 할 것은 올려드리는 종목 영상 중 내일장 급등이 나오는 종목도 있겠지만 하락이 나오는 종목도 있습니다. 상승이 나오지 않는 종목은 대부분 일주일에서 최장 2주 정도 스윙 관점으로 보시면 상승이 나올 수 있고요. 상승이 나오지 않는다면 종목 교체로 보시는 것이 옳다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최근처럼 대내외 악재로 인해 지수 하락 시에는 예외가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당일 단타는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3% 손절 잡고 진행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초기 매수 자금은 몰빵하지 마시고 적당히 잡으시길 바라겠고요. 중요한 것은 당일 단타로 급등 나오면 무조건 수익 실현부터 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종목은 매일 올려드리니 참고 바라겠고요. 구독, 좋아요, 많은 홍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피드백 종목 중 오늘 상승이 나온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휴마시스고요.
이 휴마시스는 제가 지난 7월 5일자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7월 5일자 종목으로 제가 공유를 드렸었는데 7월 5일자면 요 날짜가 되죠. 요 날짜 7월 5일자에 제가 올려드리면서 이날도 상승이 6.90% 마이너스 시가 기준 마이너스 18,450원 2.12% 하락한 시가의 형성이 되면서 6.90% 21,150원까지 상승이 나왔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피드백을 한번 또 드렸었던 부분이고, 당일날 그 이후로 계속 조정을 한번 한두 차례 받고 이후로 이제 코로나 19가 이제 재유행에 따른 그런 어떤 기대감에 따라서 이렇게 진단키트 주들이 상당히 좋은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도 11.08% 고가 20,550원까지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시가 기준 18,450원 올려드리면서 오늘까지 약한 17%, 18% 정도의 주가 상승률이 나온 부분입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수익 나신 분들은 정말 수익 축하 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일단은 이 진단키트 관련주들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지금 시장에서도 우리나라 국내 증시 시장에서도 지금 오늘도 이렇게 코로나 관련주 외에는 치료제나 진단키트, 백신 이런 쪽의 관련주 외에는 상승 나오는 종목들을 찾아보기가 힘들 정도로 그렇게 하락장이었는데 계속 이렇게 이런 코로나19 관련주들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 여기에서 또 한번 조정, 이런 조정 후에 또 한번 이런 상승도 나올 수 있는 부분으로 잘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팜젠 사이언스고요. 이 팜젠 사이언스도 제가 어제도 피드백을 한번 드렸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장 흐름을 보시면서 최종 이익 실현 하실 수 있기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이 팜젠 사이언스도 7월 6일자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렸었죠. 7월 6일자면 요 날짜에 올려드리면서 오늘도 이렇게 장중에 거의 6%, 6.90% 상승한 8,830원까지 상승하는 그런 흐름으로 보이면서 7,420원 시가 기준 자 공유를 드렸던 7월 6일자 시가 기준 7,420원에서 오늘 고가 기준으로 최종 약 한 20% 이상의 상승률 구간이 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최종 이익 실현하신 분들 정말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 이런 부분은 이 부분이 오늘 이렇게 캔들이 나온 부분으로 이렇게 한번 또 조정을 받고 또 한번 상승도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심을 또 가져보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 종목은 국동입니다. 이 국동도 제가 7월 8일자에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렸었던 종목이었죠. 7월 8일자면 요 날짜가 되겠는데요. 7월 8일자 요 음봉 날짜였었죠. 7월 8일자 이 날짜에 제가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리면서 1865원, 시가 기준 1865원이었고 오늘도 거의 상한가, 준상한가까지 29.16% 2370원까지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이 부분에서 약 29% 이상의 상승률 구간이 나왔던 부분으로 최종 이익 실현하신 분들 정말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국동은 제가 지난번에 투자 포인트로 이 셀트로이와 이 동사, 이 셀트로이사와 국동 간의 공동 연구로 이 조직 특이적 약물 전달 시스템 관련해서 세 종의 특허 출원을 했다는 그런 소식으로 7월 6일, 7월 7일자에 이렇게 상승이 나온 부분인데 여기에서 오늘 다시 한번 이슈가 나오면서 이렇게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나왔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익 실현하신 분들 정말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종목은 현대바이오고요. 이 현대바이오도 제가 어저께 한번 또 피드백을 드렸었던 부분이었죠. 제가 이 7월 11일자 어저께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리고 나서 오늘 어저께도 이렇게 6% 이상의 상승률을 보이면서 오늘장 최종 매도 포인트를 드렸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2.29% 오늘 26,750원까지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줌으로써 약 한 8% 이상의 수익률 구간이 있었던 부분으로 최종 이익 실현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고요. 아직 관심포트에 담아두고 계신 분들은 지금 이렇게 좀 크게 차트를 좀 크게 본다고 한다면 이렇게 한번 더 조정을 이 부분에서 조정을 이런 식으로 한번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2음봉이나 3음봉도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관심 포트에 넣어 두시고 아직 이익 실현하지 않으신 분들은 내일장 이후에 잘 관찰을 하시면서 대응을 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 종목은 랩지노믹스로 이 랩지노믹스도 제가 어제 7월 11일장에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렸던 부분이죠. 이 랩지노믹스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진단키트 관련주로 올려드렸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제 이렇게 시가 기준 7,630원, 7,630원에서 오늘도 7,970원까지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면서 오늘만 4.87%, 그래서 어저께 시가 기준으로는 약 한 6% 이상의 수익률 구간이 나왔던 부분으로 관심 포트에 넣어두고 계신 분은 지속적인 관심을 가져보시면서 진단키트주는 지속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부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이익 실현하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리면서 눌림에 다시 한번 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오상자이엘이고요. 이 오상자이엘도 제가 7월 11일자 어저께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드렸었던 부분입니다. 이 오상자이엘도 여러분들에게 이 투자 포인트로 제가 설명을 드렸던 부분이 이 오상자이엘의 자회사인 이 글로벌 체외진단 전문기업인 이 오상헬스케어가 지난달 6월 24일 날 이 원숭이 두창 진단 키트를 개발을 완료를 했다는 부분이었고, 이 부분은 50분 만에 모든 형태의 이제 진성 두창과 원숭이 두창을 동시에 구분을 해서 검출이 가능하다라는 부분이 이슈가 되면서 오늘 또 이렇게 상한가까지 진행이 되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관심 포트에 넣어 두시고 매매를 하셨던 분들, 이익 실현하신 분들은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고, 관심 포트에 넣어 두시고 아직 이익 실현하지 않으신 분들은 내일장 흐름을 보시면서 최종 이익 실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한국파마고요. 한국파마는 제가 오늘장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렸었던 종목이었죠. 한국파마. 이 한국파마를 제가 어저께 올려드리면서 투자 포인트로는 이 제넨셀의 경구용 코로나19 치료제 후보 물질이 이제 최근 중앙임상 심사 시험 심사 위원회 심사를 승인했다는 소식에 이렇게 또 한국파마도 같이 엮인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한국파마가 이 빈혈 치료제에 대한 또 임상 시험을 또 신청을 했다는 그런 부분으로 오늘 이렇게 또 상승이 나오고 여기에 따른 그 철결핍 치료제가 이제 또 식약처 임상시험 계획 신청에 급등을 했다는 부분입니다. 이 철결핍성 그 빈혈 치료제죠. 빈혈 치료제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그래서 관심 포트에 넣어두시고 오늘 이익 실현 하신 분들은 수익 축하 드리도록 하겠고요. 아직 그 관심 포트에 넣어 두시고 이익 실현 하지 못하신 분들은 내일장 흐름을 보시면서 완매도를 하실 수 있는 부분으로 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요. 지금 이 코로나 19 관련해 가지고 이 한국파마도 코로나 19 관련주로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치료제 관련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서린바이오고요. 서린바이오도 제가 오늘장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렸었죠. 그러면서 오늘 서린바이오도 시가 기준 16,400원이었습니다. 약 3.14% 상승을 하면서 갭상승이 나왔던 부분이었죠. 그러면서 11.95% 고가 기준으로 17,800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약한 최소 이제 7% 정도의 수익률 구간은 충분히 나왔던 부분으로 관심포트에 넣어 두시고 매매를 하시면서 이익 실현하신 분들 정말 수익 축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서린바이오도 이 코로나19 관련주로 이 투자 포인트로 제가 어저께 말씀을 드리면서 이 모더나가 세계 최초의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 맞춤형 백신을 오는 그 8월 다음 달에 내놓을 것이라고 이제 선언을 했던 부분입니다. 이 서린바이오는 이 mRNA 합성 서비스를 또 국내에서 유일하게 공급을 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이 코로나19 오미크론 그 하위 변이인 이 BA4와 BA5의 이 창궐로 지금 이 부분에 대한 새로운 백신을 내놓는다는 부분, 지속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계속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4x4고요. 이 4x4도 오늘장 제가 관심 종목으로 공유를 드렸었던 종목인데, 이 4x4 메타버스 관련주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투자 포인트로 그 초고화질 또 실감형 콘텐츠 제작 기업으로서 버추얼 휴먼 사업을 통한 매출 다각화와 이 콘텐츠 리마스터링을 통한 부가 수익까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기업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 마이너스 1.81% 21,700원에 700원 원에 시작을 하면서 고가 기준 7.92% 23,850원까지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7, 8%의 수익률 구간은 있었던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익 실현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고요. 아직 관심 포트에 넣어두고 계신 분들은 지금 보시면 5일선이 캔들을 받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일장 다시 한번 흐름을 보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여기까지 지난 관심 종목 피드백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이어서 내일장 관심 종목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대봉 LS고요. 이 대봉 LS는 오늘 이렇게 상한가까지 거의 준상한가까지 올라갔었던 부분이죠. 상한가 근처 28.31% 9,700원까지 상승을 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었던 부분이었는데, 이렇게 그리고 종가는 25.79% 상승 마감한 9,510원에 마감을 지었던 부분입니다. 오늘 이렇게 그 대봉 LS가 이렇게 급등이 나온 부분은 무상증자 관련한 그런 소식이 나오면서 이렇게 급등이 나온 부분이죠. 이 대봉 LS는 1986년 설립된 원료의약품과 화장품 소재 전문 기업입니다. 따라서 오늘 그 자회사인 PNK 피부 임상연구센터도 상한가를 갔죠. 그래서 이 자회사인 이 PNK 피부 임상연구센터의 그 무상증자 소식에 이 대봉 LS도 이렇게 급등이 나온 부분입니다. 한 주당 세 주의 무상증자를 결정을 했다고 공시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이 급등이 나온 부분이고요. 이 대봉 LS는 이 PNK 피부 임상 연구센터 지분을 54.74%를 보유한 최대 주주로 알고 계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원래 이 상장 신주 배정 기준일은 오는 27일이고 신주 상장 예정일은 이제 다음 달 19일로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이 부분은 그 PNK 피부 임상 연구센터 주식수를 신규 배정 기준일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급등 나온 부분 내일장 한번 또 관심을 가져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려보고요. 그 다음 종목은 제노포커스입니다. 제노포커스도 오늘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는데 오늘 마감에는 9.18% 상승 마감한 6,660원에 마감을 지은 모습이고, 오늘 상한가까지 올라갔다가 30%, 딱 30% 7,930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이렇게 밀려 내려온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거래량도 들어와 부분이고, 지난번 거래량보다 오늘 거래량이 조금 더 늘어난 부분이죠. 그러기 때문에 털어먹은 흔적은 그렇게 보이지, 완전히 털어먹지는 못한 부분으로 내일장 흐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노포커스가 상승이 나온 이유는요. 지난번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상승이 나왔던 부분으로 이 mRNA 백신에 따른 그 생산용 필수 효소에 따른 개발에 정부 과제 선정 소식에 이렇게 급등이 나온 부분입니다. 그래서 내일장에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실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보성 파워텍이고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원전 관련주죠. 보성 파워텍. 보성 파워텍도 오늘 막판에 이제 원전 관련주들이 좀 뉴스가 나오면서 막판에 좀 이렇게 좀 들어 올려준 모습입니다. 밑꼬리 달고. 그래서 이번 달 말까지 그 한국에서도 지난번에는 EU 텍소노미에서 이제 그린 그 녹색 그린에 따른 그런 부분의 이슈가 있었는데, 우리 국내 한국에서도 이번 달 말까지 그런 부분을 결정을 짓겠다 하는 그런 일정이 아직 남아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원전주 관심을 한번 가져볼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보성 파워텍을 말씀을 드려보고요. 그 다음 종목은 휴림 로봇이고요. 휴림 로봇도 로봇 관련주로 삼성 그 M&A 관련 이슈가 있는 부분이죠. M&A 관련해서 휴림 로봇 또한 지금 이렇게 상승 이후 이렇게 눌림을 주고 있는 부분에 지금 이 부분에 계속 횡보를 보여주고 있으면서 지금 이 부분에 지지할 자리는 지지를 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좀 과다 낙폭이라고 좀 볼 수가 있어서 이렇게 소개를 드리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최고가 4,930원 대비해 가지고 거의 40% 이상 하락이 나온 부분으로 지금 이렇게 장기 이평선 위에서 이렇게 이탈이 나와 있지만 여기에서 기술적인 반등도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구간이 될 수 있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휴림 로봇 같은 경우에는 산업용 로봇 제조업체로 삼성전자 출신인 이종진 사내 이사를 또 신규 선임을 했다는 그런 소식도 과거에 있었고요. 아직까지 이 삼성전자 출신 이종진 이 사내 이사가 존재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이 삼성전자 인수 합병 관련주로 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은 기산텔레콤이고요. 이 기산텔레콤은 항공 모빌리티 드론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요 항공 모빌리티 드론 관련해 가지고 이 기산텔레콤이 이렇게 하락이 나왔던 이유는 지난번에 이제 상장 거래 재개가 되면서 살짝 반등도 보여주었지만 그 이후 지속적인 이렇게 하락을 보여주고 바닥 최저가 신저가인 3,000원을 작성을 하면서 살짝 이제 또 들어 올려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하락이 나온 부분은 기존의 거래가 정지가 되면서 거래 없이 있다가 이 부분은 키맞추기 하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종목들과 같이 그런 부분에 그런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왜 이렇게 떨어졌는지 이유를 모르신 분들은 다른 종목이 이제 하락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 종목이 거래 정지가 되면서 하락이 없었던 부분으로 키높이 하락을 맞췄다, 이렇게 보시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바닥에서 지금 이제 장기 이평선 441선을 지지를 하고 있는 부분으로 이 부분에서 이제 기술적인 이런 반등이 나오는지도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듯 싶겠고요. 이 드론 관련해 가지고는 이슈가 아직 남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종목은 철도 관련주로 대호 AL입니다. 대호 AL은 3일 전 이렇게 상한가까지 올라갔다가 이렇게 밀려 내려오면서 이제 시세를 다 반납을 한 부분이죠. 시세를 다 반납을 한 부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밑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호 AL은 철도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철도가 제일 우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철도 관련해 가지고도 재건주로 편입이 되어 있음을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마지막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앤디포스라고 진단키트 관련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렇게 19.59% 8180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이렇게 윗꼬리를 달아준 부분입니다. 요 위에 요 부분에 매물대를 테스트를 한 부분이다 라고 보실 수가 있는 부분인데, 여기에 거래량보다 오늘 거래량이 더 들어온 부분으로 약 263만 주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온 부분인데, 이 앤디포스가 오늘 이렇게 상승이 나온 부분은 이 앤디포스가 이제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해서 식약처로부터 허가, 국내 제조 판매 허가를 받은 부분입니다. 그러면서 조건부 허가를 받은 부분으로 매출 확대에 대한 그런 기대가 나옴으로써 오늘 이렇게 반등이 나온 부분입니다. 그동안에는 이 식약처 허가가 나오지 않은 부분으로 이렇게 좀 상승에 어려움이 좀 있었던 부분이었는데 이렇게 오늘 그 식약처 허가가 조건부 허가가 나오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온 부분으로 추가적인 매출도 증대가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요. 이 앤디포스 관심 지금 코로나19 관련주로 상당히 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부분으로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듯 싶겠습니다. 자, 내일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한국 또 이제 금리 빅 스텝 0.5% 포인트를 빅 스텝 절차를 밟는 그런 분위기로 좀 보수적인 접근을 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돼서 내일장 좋은 성과 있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